산성영아부 친구들, 주변을 둘러보세요. 푸르르기만 하던 나무들이 노란색, 빨간색으로 물들고 있어요. 단풍이에요. 나무들도 추운 겨울을 준비하나 봐요. 나무들은 추운 겨울을 준비하면서도 우리 하나님 앞에 참 예쁜 모습이네요. 하나님의 자녀인 산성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건강한 몸과 마음을 모아 예배드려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쑥쑥쑥 자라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사랑을 팡팡팡 전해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사랑해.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신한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영아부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 정말 감사드립니다. 혼란스럽고 변화되는 세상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더 깨닫게 되는 시기입니다. 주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말씀을 읽고 배우면서 인생의 줏대를 말씀으로 삼고 나아갈 수 있도록 늘 지켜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세요. 매일매일의 삶을 건강으로 지켜주시며 감사가 넘치도록 모두 가정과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실 이야기는 친구를 도와요예요. 친구는 누굴까? 기억하나요? 친구는 힘들 때도, 슬플 때도, 기쁠 때도 항상 함께 해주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는 사람들이죠. 오늘 하나님 나라 이야기 속에 그런 친구들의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말씀 읽고 잘 들어봐요.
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 아멘. 여기는 가버나움의 한 마을이에요. 이곳에는 사이좋은 친구들이 있었어요. 좋은 곳이 있으면 친구야, 이것 좀 먹어봐. 우와, 너무 맛있겠다. 잘 먹을게. 그래, 그래, 고마워. 좋은 일은 서로 나누고 힘든 일은 서로 도와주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 한 명이 병이 들어 움직일 수 없게 되었어요. 아야, 아야, 너무 아파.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 어, 친구야, 어서 일어나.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보며 마음이 아팠어요. 그때 친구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어요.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이에요. 예수님이라면 아픈 친구를 고칠 수 있을 거야. 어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가자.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집으로 갔어요.
드디어 예수님이 계신 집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예수님, 여기 좀 봐주세요. 예수님, 제 친구 좀 봐주세요. 예수님, 제 친구를 고쳐주세요. 친구들은 큰 소리로 외쳤지만 사람들이 너무 많아 예수님에게 들리지 않았어요. 어떻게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지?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위해 꼭 예수님 앞으로 가야만 했어요. 예수님이 아픈 친구를 고쳐주실 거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때 친구들이 좋은 생각이 났어요. 지붕으로 올라가자. 친구들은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붕을 뜯었어요. 그 구멍으로 아픈 친구를 줄에 매달아 내렸어요. 영차, 영차, 영차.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갑자기 지붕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지붕에서 사람이 내려온다. 드디어 아픈 친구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아픈 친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 일어나 집으로 가라. 예수님이 말씀이 끝나자마자 아픈 친구가 벌떡 일어났어요. 자기가 누웠던 침상을 들고 걸었어요. 이제 아프지 않아요. 건강해졌어요. 이 모습을 본 친구들도 정말 기뻤어요. 우와, 우리 친구의 병이 나았어. 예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은 서로 안고 뛰며 기뻐했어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산성 영아부 친구들, 우리 주변에도 우리 친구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해요. 아픈 친구가 있어요. 병문안은 갈 수 없지만 친구를 낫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할 수 있지요. 맛있는 바나나가 있네요. 친구와 사이좋게 나누어 먹어요. 어머, 놀다가 넘어진 친구가 있어요. 친구에게 가서 괜찮아? 아프지 않아? 하고 걱정 어린 말 한마디도 할 수 있지요.
산성 영아부 친구들, 아픈 사람을 도와주는 네 명의 친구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네 명의 친구의 믿음을 보시고 아픈 친구를 고쳐주셨어요. 우리도 친구를 위해서 도와주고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전도사님을 따라 한번 해볼까요? 나는 친구를 도와줘요. 한 번만 더 기억해서 해볼까요? 나는 친구를 도와줘요. 예수님의 소중한 친구인 산성 영아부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아픈 친구들을 도와주는 네 명의 친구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명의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예수님께 데려가 만나게 하면 병이 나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도 그 믿음을 보시고 아픈 친구를 고쳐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 돕고 관심 가지고 기도해주면 예수님께서 모든 곳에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산성영아부 친구들, 친구들을 기억하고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며 지내는 한 주간 보내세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